아, 근데 오늘 되게 분위기 좋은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좋아요, 분위기. <laughs> 갑자기 그렇게 오늘 분위기 좋은 것 같아 이러면은.
오늘 비가 오는데 용현이는 비 오는 날 좋아해?
저요? 저는 비 오는 날 집에 있으면 좋은데 밖에 있으면 별로예요.
응. 어, 왜?
우산을 쓰는 게 귀찮아가지고.
아, 귀찮음 때문에? 그럼 난 어때?
형도 귀찮아요.
아, 잠깐만.
사실 우리가 오늘 여기 ACC가 밤에 여기 채광창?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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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되게 빛이 나와가지고 되게 예쁘잖아요.
응,
그래서 거기서 취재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응. 근데 약간 여기를 많이 지나다닐 때는 비 올 때는 용현이 말대로 집 밖으로 나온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비 올 때 이 근처 지나간 적이 없었는데 비 올 때 이렇게 불빛 조명이랑 가로등이랑 좀 사람이 많이 없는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 차를 마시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차 마시기 좋은 곳 top 3. 아, 짜증나.
사실 저희가 벌써 형 지금 3년 차죠?
응. 3년차 2016년부터 16, 17, 18.
76년.
너도 3년째? 3년 차.
네.
어, 맞나요?
네, 그쵸. 새 기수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새 기수. 아, 그럼 뭐 동기지.
네, 선배죠.
센빠이?
엄밀히 말하면. 전 1호 학번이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형 16학번이죠.
어, 어, 아, 복학생?
아, 복학생.
아, 복학생. 그런 느낌이네.
제가 잠시 휴학을 1년 반 휴학해가지고.
아, 그러네.
형은 뭐 3년 동안 하면서 어땠어요? 근데 벌써
어, 에피소드?
제일 황당했던 기가 있어요? 황당했던 취재.
황당했던 취재?
그렇게 말하니까 모르겠죠.
어, 황당했던 취재 있어?
<laughs> 왜냐면 다 황당하지 않고 뜻깊은 취재였기 때문이죠.
와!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기억에 남는 거?
저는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3년 차 오면서 뭔가 아카이빙이 되는 기분?
어,
그 전당이랑 같이 아카이빙이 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기분이어가지고
맞아.
음.
제가 3년 하면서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 그러면 서로에게 하고 싶은 아니면 ACC 기자단 전체한테 하고 싶은 질문을 한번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시간 갖고 써보면 좋을 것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벌써 정했습니다.
우정여행 같은 거 있잖아.
아, <laughs> 맞네. 내일 와가지고 우리 내일이면은 다시 돌아가는데 서로한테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나.
지방 내려와서
아, 형 진짜 그거 했어요? <laughs> 진짜. 성장 점수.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적었으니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같아요. 네.
저는 ACC를 얼마나 자주 오는지
거의 주말마다 오는 것 같아. <laughs> 주말마다.
주말마다.
아니, 그러니까 광주에 살면 뭐 평일에도 종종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울에 지금 살고 있어가지고 주말마다 뭐 취재가 생겨가지고 주말마다 거의 매주 오는 것 같아.
형 요새 일하고 있잖아요. 일주일 주말마다.
응.
근데 국기 때는 학교 다니고 있어서 광주 살고 있었잖아요.
어, 어, 어.
그땐 자주 오셨나요?
구기 때?
응.
구기 때는 한 달 사이에 뭐 적게 오면은 한 번, 두 번밖에 못 올 때도 있는데 그때 뭐 광주에 있는 이틀 동안 절반 이상 거의 ACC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ACC를 기자단으로 활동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한 달에 적어도 네다섯 번은 오게 되잖아요.
용현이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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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외에도 ACC가 아무래도 시내랑 가깝게 있고 동명도 가깝게 있다 보니까 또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걸 친구들이 아니까 <clears throat> 뭔가 ACC에 대해 궁금한 게 생기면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면 되는데 저한테 물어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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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다 물어봐. 다 나한테 물어봐.
아니, 나라고 다 아는 거 아닌데. <laughs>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 하면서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알려가지고 뭔가 내가 그래도 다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 말해줘.
찾아봐, 다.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기자단인데 뭔가 정보를 알려주면 좋으니까 뭔가 대외 활동으로 시작했는데 뭔가 ACC에 뭔가 좀 더 알아가게 되면서 뭔가 좀 더 사랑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아, 음, 음. 맞아.
그래서 저는 진짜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형의 질문을 먼저.
저의 질문은 기자단 3년차, 3년째를 이렇게 맞이하면서 처음에 용현이랑 지금의 용현이를 봤을 때 성장 점수를 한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으로 표현한다면 몇 점 정도 될 것 같은지.
저는 9점 주고 싶어요.
오, 9점.
네.
어떤 부분에서 어떤 스탯이 좀 상승했나요?
새로운 사람을 계속 만날 수밖에 없잖아요. 취재라는 게. 인터뷰도 해야 되고, 뭐 오늘 같은 경우만 해도 그 ACC 패션 피플을 취재하는 건데 그 사진에 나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요청을 드리면은 웬만하면 대부분 거절을 하세요. 근데 뭔가 그 상처를 받으면서 뭔가 더 상처가 나면서 이거에 뭔가 아무는 과정들이 뭔가
아, 처음에 상처받. 아픈 만큼 성숙한다.
네, 아픈 만큼 성장한 사진도 진짜 원 없이 많이 찍어봤고 보정도 진짜 많이 해봤고 되게 눈 감고까지는 아니어도 실눈 뜨고 할 수 있는 정도?
<laughs>
제가 1점을 뺀 게 아직은 제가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뭔가 더 성장하고 싶어가지고 어떤가요?
어떤 부분? 아, 저는 한 8점?
몇 점을 주고?
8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점이요?
네. 일단 7점보다 높은 이유는 확실히 1년차 때보다 짚어낼 수 있는 편집 포인트들이 조금은 더 빨리 <laughs> 보이는 것 같고, 일단 기능이나 영상 기자로서의 역할에 대한 거는 확실히 많이 는 것 같아요. 혼자 뭔가 이런 영상에 대해서 배우려고 했었더라면 중간에 포기할 만한 포인트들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 번마다 좀 도전적인 시도를 해보기를 좋아했었는데 그런 실력적인 거, 뭔가 영상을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좀 좋았었던 것 같고, 하나 더 꼽자면 진짜 다양한 분야의 그 사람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영상인데 기자단 분야가 영상, 사진, 글, 디자인, 카드뉴스 이렇게 다 모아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냥 영상에만 취미를 갖게 되면 그냥 모르겠어요. 비슷한 분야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 자주 만나게 되는 것 같은데 이 다양한 분야에 있는 기자들하고 콜라보를 해야 될 때도 있고 아니면 의견 교환을 해야 될 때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알게 된 사람들을 또 통해서 다른 뭔가 좋은 기회들을 얻기도 하고 더 많이 배우기도 하고 하는 게 됐던 것 같아서 뭔가 대인관계, 네트워크의 성장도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9점보다 낮은 이유는 생각보다 영상 실력이 많이 발전하지 않아서 한솔이 영상 보면 사실 저 괜찮은데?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생각까지만 하고 나도 해봐야지 사실 잘 안 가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laughs>
레알로다가.
네, 그래서 이번 주까지 이제 일하고 회사를 그만두는데
어?
오,
와.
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레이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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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tion.
그래서 8점인데 그거를 10점까지 연말까지 한번 채워볼 수 있게.
오.
한번
연말이요?
지금 2달 남았는데.
연말. 그 ACC 기자랑 상관없이. <laughs> 그냥 어차피 개인의 만족이니까.
아, 상관없이.
개인의 만족이니까.
솔직히 우리 <clears throat> 요셉이 형이랑 저랑 이렇게 한 소리 이렇게 셋이 하는 취재인데 지금 그나랑 보경이랑 와가지고
아, 맞아. 와, special thanks까지 챙기는 거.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주고 있잖아요. 뭔가 되게 눈은 부신데 눈부신 만큼 고마워요.
맞아. <laughs> 눈부셔.
난 차 먹고 싶었는데. 나도.
고생 많으셨어요.
이때 따라져 있네. 아, 허리 아파.
어렵죠.
아, 팔 아파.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저희는 오늘 전당 빛의 숲 4번 GATE에서 함께했습니다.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잘 어울리네, 둘이.
<laughs> 또 술 넣었어요.
네? <laughs>